그래서 이제 내가 북쪽에 갔어. 우리나라에 갔어. 우리나라에 가면은 자기 나라에도 또 섬기는 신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죠? 그러면 거기 가면 신을 섬기라 할 거예요. 그죠? 그런데 거기서 안 섬길 수 없잖아요. 그 나라에 먹을 먹는데. 그때 내가 그 우상에게 절을 하더라도 하나님 용서해달라. 여기 좀 뭡니까? 이제 살짝 바꾸면 우리나라에 나는 예수를 믿는데 우리 집안에는 예수를 안 믿어가지고 이제 설날 되고 뭐 되면은 뭐예요? 아, 그것도 제일 고민스럽잖아요. 와, 예수 믿는 사람 제일 고민이 이거라. 나는 예수 믿어서 좋는데 우리 집안 예수를 안 믿어가지고 꼭 명절에 가면 꼭 제사를 지내야 되는 절을 하라는 거야. 아니, 나만이 지금 바로 그거잖아요. 아, 북쪽에 그 저 왕이 왕이 같이 가서 제사 지내자 하고 딱 가서 이제 시, 시, 자기 신당에 가서 절을 하는데 나만이 안 하면은 이거 되니까 하더라도 하나님 봐주십시오 이거잖아요. 응? 그러니까 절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은 하나님께로 향하여 있습니다. 참, 이게 이제 중요한 거예요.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을 나섰다 하는 이, 그 이제, 어, 열왕기하 오 장, 열왕기하 오 장의 내용이 문둥병을 나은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문둥병을 나음으로써 나아만이 무엇을 알았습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이걸 다 빼먹어. 이를 빼먹어요. 병이 나서, 병이 나섰어요. 병이 나서. 간증을 해야 되는데, 병 났은 것만 간증하고 하나님 만나면 간증을 안 하는 거야. 이제 우리가 간증의 제일 중요한 것은 뭐냐면, 뭐, 병이 낫고 낫고 했지만 그 결국은 그 낫게 해준 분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간증을 해야 되고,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서 내가 은혜를 받아서 내가 병을 나았으니, 이제 내가 그 은혜 받은 사람으로서 하나님 만난 사람으로서 내가 어떻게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가 중요한 거예요. 자꾸 뭐 병난 것만 막 간증하러 다니는 것이 아니라 그 뒤가 중요한데, 우리 항상 그 앞에 것까지만 하고 마지막 요거 저 엑기스를 자꾸만 빼먹어. 오늘도 나아만 장군이 요단강에 일곱 번 들었다 나와서 살길이 깨끗하게 휘어져서 나섰다. 그래서 돌아갔다가 아니라 나섰어. 그로 말미암아서 참 하나님을 알았다. 그죠? 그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이런 질병을 치유해 주시는 신유의 은사를 통해서 병을 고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병을 고침으로써 무엇을 나타내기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려고 해요. 하나님. 그래서 삼십팔 년 된 뭐 환자, 나면서 소경된 환자, 이런 환자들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 그랬다라고 돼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나아만 장군 이야기도 바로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나아만 장군은 그렇게 하나님을 알고 돌아갔는데, 또 육, 어, 육 장에 가면 다시 이제 또 아람이 또 쳐들어오는 그런 이야기가 나와요. 야, 이거 배은망덕하게 금방 병 고치셨더만은 <laughs> 또 쳐들어온. 아마 그래서 나아만은 그러다가 이제 또 죽었는지 몰라요. 안 죽었으면 그럴 사람이 아닌데. <laughs> 그죠? 하나님 알고 갔는데. 북쪽의 아람이 계속해서 남쪽 이스라엘을 치려고 어디로 가서 치려고 하면은 거기에 이스라엘 군대가 매복해가 있다가 습격해서 실패하고 실패하고 계속 실패하는 거라. 아람 군대가 가는 곳마다 미리 알고 있는 거야. 그래서 아람 왕이 그럽니다. 야, 분명히 우리 안에 적이 있다. 정말 뭡니까? 스파이. 스파이가 있다. 누굴까 그랬더만 그 한 사람이 하는 말에 우리 안에 스파이가 있는 것이 아니라 저 이스라엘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우리가 이 궁중 안에서 이렇게 비밀리 하는 것까지도 다 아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보통 도사들을 뭐라 합니까? 좌시천리 입시만리 그런 말 있죠. <laughs> 앉아서 천리를 보고 서서 만리를 보는 거예요. <laughs> 그게 보통 도사들 하는 거예요. <laughs> 저 계룡산에 가서 수도하고 나면은 좌시천리 입시만리예요. <laughs> 이 엘리사가 그런 거예요. 앉아서 그냥 궁중 안에서 자기 비밀스럽게 뭘 해도 다 아는 거예요. 야, 그놈이 누구냐? 아, 저 남쪽에 있는 이스라엘에 있는 엘리사. 그럼 잡아라. 그래가지고 이제 엘리사 체포작전이 벌어지는 거예요. 마치 미국 씨아이에이에서 뭐 누구 체포한다고 전했겠어요? 이라크에 후세인 그걸 체포했잖아요. 그것처럼 엘리사 체포작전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엘리사 어디 있느냐? 그래서 아, 저 밑에 도단에 있습니다. 도단 가서 에워싸. 그래가지고 막 엄청난 군대를 데려가서 그 엘리사가 있는 그 도단을 완전히 그냥 포위를 해버렸어. 그 이제 그 엘리사의 그 하인인 게하시라는 놈인데, <laughs> 어, 밖에 가서 밤에 보니까 막 온데 막 군대 불이 빨갛거든요. 와, 이거 주인님 큰일 났습니다. 지금 아람 사람들이 우리를 선생님 잡으려고 지금 막 온, 막 엄청나게 와서 포위를 했습니다.
야, 걱정하지 마. <laughs> 걱정 허들들 마라. <laughs> 그 사람, 그 군대들보다 우리 군대는 더 많아. 아니 뭐 우리 둘이밖에 없는데 무슨 우리 군대가 더 많습니까? 그랬더니 엘리사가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이 아이의 눈 영안을 좀 열어주십시오. 또 게하시가 영안을 딱 열려서 영안에서 보니까요, 온 산 위에 막 하늘에 막 천군 만마가 천군 천사가 둘러서 있는 거예요. 더 많아요. 어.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그 아람 군대들을 전부 다 눈이 멀게 해가지고 <laughs> 갑자기 눈이 멀어가지고 눈 멀면이 꼼짝 못하잖아요. 저도 지금 이제 시력이 안 돼가지고 좀 밤에 어두운 데는 가면 참 뭐 굉장히 힘들어요. 꼼짝 못해. 그래서 전부 다 그것을 도단해서 그 다 엘리사가 인솔해가지고 어디로 가냐면 사마리아로 줄줄줄 따라오는 거예요. 뭐 안 따라갈 수가 없어. <laughs> 줄줄 따라갑니다. 그래서 사마리아에 딱 데려다 놓고 왕에게 갖다 줍니다. <laughs> 왕이 이제 야, 하는 사람 보고 엘리사 이 놈들 다 죽여버릴까요? 이렇게. 아니야, 죽이지 마시오. 말고 물과 떡을 줘서 배고픔 맹케 하고 그들을 고을로 보내주시오. 좋게 합니다. 그렇게 해서 어, 이 엘리사를 체포하러 왔던 그 많은 군사들이 엘리사의 또 후위로 인해서 다시 어, 고을로 돌아가는 어, 그런 어, 이야기가 이제 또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큰 이제 그 엘리사의 사역들이 이제 쭉쭉쭉 나오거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무슨 이야기가 있느냐 하면 이거 다 할 수가 없어요. 뭐. 왕들도 워낙 많고, 뭐, 기적과 이적이 너무 많으니까 이거 다 하려고 그러면은 하지도 못하고 다 해봐야 또 소용이 없어요. 없고, 지금 우리 공부는 뭡니까? 성경의 맥을 잡는 공부니까 맥을 잡아야 되니까 엘리야에서 엘리사로 넘어와서 엘리사의 사역이 이렇게 되는데, 엘리사의 사역은 엘리야의 사역의 이제 완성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엘리야를 보내준 것은 누구를 치게 한다고? 아합 왕조를. 그래서 이제 어 엘리야가 어디로 가느냐 하면은 저 북쪽 아람에 가서 하사엘이라는, 지금 왕은 벤하닷이라는 왕인데 그 왕의 어 군대 장관인 하사엘에게 가서 이제 기름을 붓습니다. 기름을 붓고는 이제 왕이 될 것이다. 하나님이 너에게 기름 부으라고 했다. 그래서 하사엘에게 기름 붓고 하사엘이 자기 왕 아파서 누워있는 데 가서 이불에다가 물을 부어가지고 그것을 질식을 시켜서 죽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벤하닷이 죽고 하사엘이 이제 왕이 됩니다. 아람 왕이 됩니다. 또 어, 이스, 어, 엘리사가 자기 생도 중에 한 사람을 예후에게 보냅니다. 그때 예후는 어디 있었냐면 어, 여기는 이제 그 왕이 있고 이때는 이미 이제 아합 왕은 죽고 나서 아합의 아들이 왕이 되어 있을 때입니다. 그 왕이 되어 있을 때 예후는 길랏 라못이라고 여기 이제 가서 여기에 이제 그 군대를 이제 인수라고 통수라고 거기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 가서 이제 그 이 생도가 가서 예후에게 이제 기름을 붓습니다. 예후에게. 예후 기름을 붓고 하나님이 당신을 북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다. 자, 그랬을 때 거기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이제 예후 왕 만세 하고, 어, 이렇게 예후를 어, 따랐어요. 그래서 바로 이제 사마리아로 돌아옵니다. 사마리아 돌아와서 사마리아에서 아합의 아들 왕을 죽이고, 그 아합의 왕이 칠십 명이나 있었어요. 그 아합 왕 아들 칠십 명 왕자들 전부 다 죽이고. 그러니까 아버지 때문에요, 아무 죄 없는 그 왕자 칠십 명이 전부 다 죽어요. 그뿐만 아니라, 그뿐만 아니라 이때 어, 바알을 섬기는 제사장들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전부 다 모아라. 그래서 바알 그 신전에, 바알 신전에 제사장들 다 모았어요. 다 모았어요. 그래가지고 제사장 옷을 다 입히고 이 중에서 여호와를 섬기는 사람들은 나오라 그랬어요. 빼내라. 여호와를 섬기는 사람들은 싹 빼내고, 아, 저 바알을 섬기는 제사장들만 한 어, 칠십여 명, 팔십 명인가? 어, 몇 명이라고 돼 있어요? 지금 하는 게 몇 장이죠? 음. 예후에게 기름을 붓고 예후가 어, 이스라엘 왕이 되는 그 장면이에요, 지금. 그래서 그 선지자들을 모조리 바알을 섬기는 제사장들을 모조리 다 죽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 이 바알과 이 아합 왕조를 치기 위해서 엘리야와 엘리사를 통해서 예후에게 기름 붓게 하고 예후가 이제 그 일을 하는 거예요. 예후는 그렇게 쓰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아합 왕조를 완전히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바알을 완전히 무너뜨립니다. 바알 신전을 무너뜨리고 바알 제사장들 다 죽여버립니다. 그러니까 참 그 예후는 좋은 일을 해요. 그리고 아직까지 이때까지 그 유명한 여자 이세벨이 살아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이제 어, 상하궁에 이제 탁 있는데 예후가 이제 그 이 이세벨을 이 원흉이잖아요. 이거 잡으러 갑니다. 갔더니만은 이세벨이 참 왕궁에 쫙 베란다에 걸터 앉아가지고 요염하게 립스틱 짙게 바르고, 예? 눈썹 탁 그리고 이러고 탁, 야, 너, 어, 어, 주인을 죽인 내 시므리여, 너 왔어. 하고, 아, 간도 커요. 뭐, 그래 되면은 뭐 겁을 내가지고 막 숨을 굴려 해야 겠는데, 아니, 막, 여우가 오는데 여우 장로를 보고 막, 딱 하고 있어서 막, 도도하게 나오고 뭐라 그래요? 그게 몇 장에 나와요, 그거? 어. 거기, 내가 거기 같이 나와요. 어. 너 주, 주인을 죽인 자라고. 딱, 이렇게 나옵니다.